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좋은 경매 물건 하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사진에 보이는 이 다가구 건물입니다. 이 다가구 건물의 특징은요, 대학교 바로 옆에 있는 다가구 건물입니다. 그래서 임차 수요가 풍부합니다. 대학교랑 거리가 200m 밖에 안 걸립니다. 200m. 도보 3분, 뛰면 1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물건 직접 임장해 봤는데요. 수익률도 괜찮게 나옵니다. 자, 긴 말 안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 제가 임장한 거 설명드리고 그리고 마지막에 수익률 분석까지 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정면에 보이는 4층짜리 다가구 건물입니다. 외벽은 낙찰 후 청소 및 보수가 필요해 보입니다. 건물 외벽은 화강석 붙임으로 건축을 했고요. 스톤 미장 방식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매각기일이 6월 24일입니다. 최초 감정가 10억 6천에서 두 번 유찰된 이번 회차 5억 1,900의 최저 매각 금액으로 결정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연식이 있다 보니까 노후화는 어느 정도 진행되고 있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낙찰 후 건물에 대한 보수는 어느 정도 염두에 두시고 입찰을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건물 내부로 들어가 봤습니다. 건물 내부는 건물 외부에 비해서 노후화는 덜 된 상태로 보였습니다. 타일 깨짐이라든지 결로, 누수 흔적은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2층은 원룸 5가구, 1.5룸 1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건물 내부는 그래도 깔끔한 편이었습니다. 3층으로 올라가 봤습니다. 3층으로 올라가는 계단도 역시 상태는 그리 나빠 보이지 않았습니다. 2층과 3층은 동일한 구조, 동일한 면적입니다. 그래서 원룸 5가구, 1.5룸 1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3층 역시 상태 괜찮은 편이었습니다. 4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역시 이 정도 상태면은 연식에 비해서 괜찮습니다. 4층 천정, 누수라든지 결로 흔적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4층은 주인 세대 한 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건 번호 2024 타경 9327입니다. 다가구 원룸입니다. 임의경매입니다. 매각기일이 2025년 6월 24일 화요일 10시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소재지는 대전광역시 동구 가양동 326-9번지입니다. 최초 감정가가 10억 600만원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두 번 유찰돼서 현재 감정가의 49%인 5억 1,900만원 정도의 최저 매각 금액으로 결정되었습니다. 토지 면적은 84평이고요. 건물 면적은 124평 정도 됩니다. 신건이 25년 4월 15일 날 나왔었는데 유찰돼서 이번 회차 3차 6월 24일 날 5억 1,952만 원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토지 감정가는 4억 8,300만 원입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 5억 1,900만 원은 땅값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건물 감정가는 5억 7,700만 원입니다. 말소 기준 권리 보겠습니다. 2013년 1월 10일에 1억 9,500만 원을 근저당한 게 말소 기준 권리가 됩니다. 그래서 그 아래 나와 있는 사항들, 임차권, 가압류 이러한 것들은 다 말소가 됩니다. 임차인 현황 보겠습니다. 말소 기준 권리 2013년 1월 10일 이후에 다 전입을 하였기 때문에 현재 대항력 있는 임차인은 없는 걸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낙찰자가 낙찰 후 인수해야 할 보증금은 전혀 없는 걸로 나와 있습니다. 참고로 이 건물은 전세로 많이 세팅되어 있는데 5,500, 5,000, 5,000, 6,500, 1억 5천, 300에 33만원, 200에 29만원 이렇게 전세랑 월세 혼재되어 있습니다. 네, 건물 현황도 보겠습니다. 여기는 1층은 현재 주차장으로 사용하였습니다. 이 건물은 이렇게 5m 도로에 접해 있고요. 1층은 주차장, 필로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주차가 4대 가능하고요. 그리고 여기에 2대, 그리고 여기에 1대 가능합니다. 그래서 총 7대 주차가 가능합니다. 2층이랑 3층은 구조랑 면적이 같습니다. 그래서 2층만 보겠습니다. 이렇게 계단 올라오면은 안쪽부터 1호, 2호, 3호, 4호, 5호, 6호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맨 안쪽 1, 2, 3호는 원룸입니다. 주방이랑 방이랑 분리된 그냥 분리형 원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4호가 좀 큽니다. 4호는 9평 정도 되는 1.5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면은 여기 주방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거실이 있습니다. 또한 발코니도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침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옆에 욕실 있고요. 그렇게 해서 1.5룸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9평 정도 됩니다. 전용이요. 그리고 5호랑 6호도 한 6평 정도가 넘는데 여기도 분리형 원룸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5호랑 6호는 1, 2, 3호랑 다르게 발코니가 좀 있어서 이거 같은 경우는 여기보다는 면적 큽니다. 그래서 여기는 분리형 원룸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4층은 주인 세대입니다. 계단 올라와서 현관 들어가게 되면 거실이 하나 나오고요. 그리고 주방 식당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욕실 하나 있습니다. 여기 발코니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들어가면 또 안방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거실을 지나면은 침실이 하나 있고요. 또 침실 또 있습니다. 거실 쪽에 욕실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4층은 주인 세대, 방 3개, 욕실 2개, 평수는 전용 면적 한 26평 정도 된다. 30평대 아파트 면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건축물 대장 보겠습니다. 그리고 지상 4층까지 있습니다. 일종 일반 주거지역이고요. 그래서 1층을 보게 되면은 계단실, 현재 주차장이고요. 그리고 2층은 6가구, 3층도 6가구, 4층은 주인 세대 1가구, 이렇게 현황이랑 대장이랑 일치합니다. 주차는 7대 맞고요. 승강기는 없습니다. 이게 단점이 승강기가 없습니다. 그게 참 아쉽습니다. 네, 사용 승인일이 2013년 1월입니다. 그래서 12년 차 정도 되는데 노후화가 어느 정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낙찰 후에 어느 정도 보수는 좀 필요할 거라고 예상됩니다. 그리고 위반사항 없는 정상적인 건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소득만 되신다면 대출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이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본 경매 물건은 여기입니다. 그런데 이 경매 물건의 가장 큰 장점은 여기 우송대학교 바로 인근에 있습니다. 거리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네, 거리는 208m 나오네요. 도보 3분. 네, 그래서 뭐 뛰면 한 1분, 도보는 한 3분 정도 되는 그런 위치에 있다. 그래서 이 우송대학교 학생들 임차 수요가 풍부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큰 배후 수요는 아무래도 이 우송대학교 대학생들 임차 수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대전역이 있고요. 그리고 위쪽으로는 산업단지가 있습니다. 대전 둔산동에 관공서들이 모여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 본 경매물건 인근의 가장 큰 임차 수요는 여기 우송대학교 학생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실거래가 보겠습니다. 본 경매 물건 여기입니다. 본 경매 물건이랑 비슷한 조건의 건물을 찾아봤는데 여기 하나 있네요. 대지가 88평, 연면적이 132평, 그리고 2012년식입니다. 대지는 본건이랑 비슷하고요. 연면적도 좀 비슷합니다. 이게 약간 큽니다. 그런데 연식은 본건보다 1년 정도 더 이전에 지은 건물입니다. 이게 19년 1월 달에 8억 1,500의 실거래가가 됐습니다. 본 경매 물건은 이번 회차 5억 1,900. 그래서 요거에 비해서는 당연히 좀 저렴합니다. 이게 어떤 물건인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이 건물이 19년 1월에 8억 1,500에 거래된 건물입니다. 네, 요 건물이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매매 시세 보겠습니다. 본 경매 물건이 여기인데 이 근처 하나 보겠습니다. 본건이랑 비슷한 조건의 건물을 좀 보겠습니다. 대지가 한 52평, 연면적 77평. 본건보다 대지랑 연면적이 훨씬 작습니다. 본건은 대지가 84평, 연면적이 125평 정도 되는데 훨씬 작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사용 승인일이 2016년, 본건보다 한 3년 정도 더 신축입니다. 7억에 나와 있습니다. 본건은 이번 회차 5억 1,900. 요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하나 있네요. 대지가 99평, 연면적이 149평. 본건보다 대지가 한 10평 이상 크고요. 연면적도 한 10평 정도는 더 큽니다. 그리고 사용 승인일이 2012년 7월, 본건이랑 한 1년 정도 차이 나는 건물입니다. 그런데 이게 현재 9억 5천만 원의 호가로 나와 있습니다. 대지랑 연면적이 본건보다 한 10평 정도 큰 걸 감안하더라도 9억 5천, 본건은 이번 회차 5억 1,900. 그러면은 본건이 당연히 상대적으로 이 물건보다는 저렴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 5억 1,900만 원이다. 시세 대비는 확실히 저렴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임대 시세 보겠습니다. 본건이 여긴데 여기 근처 하나 보겠습니다. 227만 원에 하나 있습니다. 전용 면적이 한 6평, 본건이랑 거의 비슷합니다. 그리고 방 하나고요. 사용 승인일이 2013년, 본건이랑 같습니다. 네, 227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150에 34, 전용 면적은 비슷한데 사용 승인일이 2018년, 본건보다 한 5년 더 신축입니다. 이게 150에 34만 원, 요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도 하나 있네요. 200에 30만 원, 2012년식이고요. 전용 6평, 본건이랑 거의 비슷한 조건입니다.
네, 예상 임차 현황입니다. 201호부터 해서 306호까지는 다 원룸인데 중간에 204호, 304호는 1.5룸입니다. 그래서 1.5룸만 204호, 304호만 제가 28만원으로 책정했고요. 나머지는 200에 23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그래서 201호부터 해서 203호는 200에 23 원룸이고요. 204호는 200에 28만원, 1.5룸이니까 228 충분히 임차 맞출 수 있습니다. 그리고 205호, 206호는 200에 23, 분리형이지만 보수적으로 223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3층도 구조랑 면적이 같으니까 동일하고요. 그리고 401호 주인세대 3룸입니다. 그래서 보증금 700에 75만원 정도면 주변의 시세보다 훨씬 저렴합니다. 그래서 이 합계가 보증금 3,100만원에 월세가 361만원입니다. 네, 예상 수익률 계산입니다. 예상 입찰가는 최저 매각 금액에 맞춰봤습니다. 네, 5억 2천에 입찰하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5억 2천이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증금은 3,100만 원이고요. 월 임대료는 361만 원입니다. 신탁대출 80%를 활용했을 때 4억 1,600만 원이고요. 적용대출 이율은 4.8%, 연간 임대료는 4,332만 원, 연간 대출이자는 1,996만 8천 원, 월간 대출이자는 166만 4천 원, 연간 임대수익은 2,335만 2천 원입니다. 그래서 자기자본 100%일 때 단순 예상 수익률은 8.86% 나오고요. 대출 시 예상 수익률은 31.99% 나옵니다. 그래도 수익률 괜찮습니다. 네, 정리하겠습니다. 본 경매 물건은 우송대학교 바로 옆에 있는 아주 입지가 좋은 다가구 경매 물건입니다. 단점이라고는 엘리베이터가 없고요. 그리고 2013년식이라서 지금 12년차, 그래서 다시 말해서 노후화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낙찰받고 어느 정도 보수할 비용도 감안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외관상 보수할 부분이 그렇게 많아 보이진 않았지만 각 호실별 가전이라든지 내부 상태는 제가 볼 수가 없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낙찰받고 가전이라든지 내부 상태 어느 정도 보수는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보수 비용까지 감안하셔갖고 입찰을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본 경매 물건에 관심 있는 분들은 저에게 연락 주시면 권리분석, 대리입찰, 입찰가 산정, 그리고 인도 업무까지 해서 제가 도와드리고 상담해드리고 컨설팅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멤버십 가입해 주시면 제가 무료 상담 및 물건 추천 가능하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마치겠고요. 다음에 또 좋은 경매 물건이 있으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